사실 저희 세 라인이 다 이기기 때문에 top mid bottom이 전부 이기기 때문에 밴 픽이 굉장히 수월했고요. 하던 대로 하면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선수를 약간 좀 주목해도 좋을까라는 선수가 좀 있나요?
저는 단연 DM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DM이가.
와, 뭐야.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감독님 저를 전적으로 믿고 계셨군요.
너를 전적으로 믿는다. 너 오늘 똥 싸면 그냥 뒤질 준비해.
똥 안 싸겠습니다. 입으로 싸겠습니다. 똥은.
똥을 입으로 왜 싸냐고. 입으로 똥을. 녹턴 이거 백스 선pick 괜찮지? 지수야.
나 백스가 좀 더 괜찮을 것 같아. 녹턴이면.
일단은 조합 컨셉은 임아니 감독이 제가 보기엔 돌진 조합으로 짜자.
그리고 저 티어에서 정글에서는 저 녹턴이라는 챔프가 많이 사기예요.
아 그쵸, 많이 사죠. 궁을 들고만 있어도 지금 보니까 PTS가 생기면서.
저거 미드 직스야, 미드 직스. 이러면 우리 생각대로야, 생각대로.
아, 이제 징크스 정도는 자를만하다 생각하거든요. 11호기도 하고.
우리 징크스 밴하고 징크스 카이사 밴해. 끝이야 그럼.
딱 좋아, 딱 좋아요 감독님.
좋다.
마오카이, 말파이트, 오른.
아니 오른?
오른?
오른이 더 좋아 보여?
오른 좋다.
치우랑 언여랑 같이 궁극기 쓰는 거 확실하게 포커싱 콜 잘하고 하던 대로 하면 돼. 우리 인베 보는 거 확실하게 하고 초반에 와드 설계한 거 확실하게 이거 와드 해주고.
어제 알려주신 대로 할게요. 마지막에.
얘들아 화이팅!
가보자 얘들아.
전재산 걸겠다. 어디에 걸려요?
저 오른쪽.
오른쪽?
네, 저 오른쪽이 좀 더 쉬워 보이기도 하고.
저는 그러면 살짝 왼쪽 느낌 나긴 해요. 근데 사이드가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녹턴 때문에.
왜요? 아니 녹턴이 근데 그걸 캐치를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네네.
근데 저 티어가?
정글이 아 치우님이시구나.
네.
자, 경기 시작했고요. 임아니 팀 대 네 김레이 팀.
조합이 우리 조합이 어렵다고요? 불 끄고 원딜만 죽이면 되는 조합인데?
이거 50 여기
잘 봤죠 상현 선수가.
그래?
선수가 그랩을 했지만 와 이거 되게 시원하죠.
야, 이거 시원하죠. 플래시 한번 더 빼야죠.
이거
어디까지? 아니 어디까지?
기다려봐.
아닌 것 같은데요? 라칸은 오렙인데 누구 볼 거예요? 미포 볼 거. 더블 아꼈거든요. 라칸이 더블 아꼈거든요.
그렇지. 빼면 돼.
하지만 50 돌면서 50의 분신 더블 가능하거든요. 이거.
이거
블레이드. 아 그래도.
근데 나 너무 아쉽다.
아 근데 여기서
그냥 용에서 해도 됐는데 사실.
네네. 미드를 한번 끊는 것도 나쁘지. 이런 거 궁극기 밟을만하거든요.
이거 솔직히 나오는 거 위험하거든요.
궁극기 밟을만하거든요.
근데 뒤에
그렇지만 몇 개? 그런데 직스 죽었죠. 직스 죽었죠. 직스 플래시
빼면 돼, 빼면 돼, 빼면 돼, 얘들아.
아, 네, 네네. 아, 아니었구나.
오케이, swap하자 이러면.
이거 밀고 30초? 50이 bottom에 턴 쓴 거임.
좋다, 좋다, 얘들아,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나 집 갔다 올게.
이거 이제 임아니 감독님이 이제 추구하는 맞아. 14분 이후에 이제 전령이 나오니까 미드로 가라 곧죠.
네네, 근데 지금 지수님이 텔포가 없으시고.
근데 아마 적팀 모를 거예요. 아마
<laughs> 아, 스펠 체크가 또 안 되다 보니까.
네, 텔포가 모를 거라서. 근데 아마 이렇게 되면 또 빅민 선수도 내려오죠. 근데 이거 되게 체계적이에요 지금.
네.
서로 이제 미드로 오고 있는 모습이라. 아니 잘 지키고 있어요. 막 직스 이거 미리 깔아놓고.
지금 백스빌지 준비하고 아직
궁 열어, 궁 열어, 궁 열어.
전염피가 보이기 때문에.
궁 열어, 뒤가
지금도 들어가요. 지금도 들어가요. 509. 아, 오른궁. 2인궁 잘 들어갔거든요.
맞아.
라칸 잘 들어갔어요.
이러면은 임아니 많이 속상하거든요.
녹턴? 녹턴?
그렇지!
이러면 너무 아쉽게 공도 못 썼고.
그렇지!
아, 이렇게 되면서
내가 미드 푸시할게. 내가 미드 푸시할게.
밴 픽이 왜 졌다 하지? 결국 봐봐 누가 이기는지.
35초긴.
오? 선수 top에 그냥 텔 탔어요.
top에다가 텔 탔어요.
이러면은 김현팀은 용 주겠다는 거죠 이거.
전령 박치기 혹시라도 실수한다면? Wow! Unbelievable!
아니,
네네. 혹시라도 나락게 나가지고 이런 생각이 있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네네. 바로 이제.
용쳐 얘들아.
아, 왜 타는 거야 전령을 도대체.
꺼내서 쳐, 꺼내서.
아, 진짜 똑같다.
아래쪽으로 꺼낼게.
왜 물렸어 오른?
아니, 안 물렸어.
아, 왜 안 하던
꺼내서 나 미드 봐줄게. 미드 봐줄게.
내가 실수했어.
괜찮아?
아, 근데 요즘은 이제 패치가 돼가지고 근데 저렇게 잘못 운전을 하더라도 막아줍니다.
네네.
근처에서 잘못 운전을 하면. 네, 그래가지고 어찌어찌 예전 패치였으면 좀 아쉬웠긴 했지만 디임 선수가 그래도 어쩌는 부분 아, 결과는 같다.
결과는 같다. 네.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되긴 하네요.
여기서 바로 왼쪽으로 꺾어버릴 줄은
mid 3push 50 위쪽이야. 50 위쪽.
시원하게 걸어. 제발 얘들아, 정말.
그러면 mid 3push 잡고 시야 잡자.
그냥 산타 시원하게 걸어. 그럼 이겨.
쳤어요.
쳤어요 이거?
아니야? 가볼래?
T1C?
바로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아.
과감해요.
T1C 부르기?
하나도 안
근데 딜이 좀 안 나오긴 하거든요 지금.
저거 보자. mid 3push 잡고 가자.
라칸이 체크를 하거든요 지금.
5천,
4천 불 껐어요. 불 껐어요. 불 껐어요. 라칸. 나 들어가게 돼. 라칸.
대박. 아니 미포 공격
아니 아니.
그래, 우리는
아니 정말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미포 밖에 없어.
끝내 끝내 얘들아 끝내 끝내 끝내.
아니 라칸. 아니 라칸.
이거야 끝내.
아니 아니. 아니 막 라칸 뭐해?
미드로 끝내 미드로 끝내.
거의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원하는 한타 구도를 만들고 한 가지고
방금 레전드 임롤 한타 나온 것 같은데 라칸궁 4인궁에다가 오른궁 그대로 덮으면서.
네.
아, 이것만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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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이것만 쳐.
끝났어.
씨발 다행이다.
끝났어.
나이스 우리 한
얘들아, 야, 얘들아, 잘했어. 잘했고. 그니까 무조건 선빵 쳐. 알았지? 절대 무심하지 마. 엄청 잘했다, 얘들아.
오케이.
죽어도 되거든? 대신 과감하게 해. 멍청하게만 죽지 마. 싸우다 죽어. 알았지? 싸우다 죽어.
네, 알았습니다.
그리고 DM이 전령 다시는 타지 마. 두 번 다시는 타지 마.
알겠어.
잘했어, 얘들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우리 한 판만 이기면 된다. 아주 잘했다. 방금 전에 상대방이 바론 치다가 망했잖아. 버스트를 해서 망한 거야. 우리한테 버스트는 없다. 내가 카톡에 진짜 10번 이상 말했어. 용을 치든 뭘 하든 시야 먹고 C자부시에 이니시 걸 사람을 배치를 해놓고 오면 무조건 물어.
전환.
알았지? 싸워. 우리는 한타를 정말 잘하거든? 그렇게 해. 14분에 넘어가는 것도 잘했고. 그리고 치유 말 좀 잘 들어줘. 용쳐 용쳐 이러면 용 치다가, 그러니까 우리는 치다, 만약 용을 먼저 치게 되는 상황이면 치다가 오면 싸움이야. 알지?
네.
근데 뭐 이제 강팀이라고 하면은 임아니 팀이 강팀이라고 뭐 이제 얘기가 나오기도 하지만 대회 때 막상 까보니까 뭐 그 정도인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결국에는 대회 때 봐서 대회 때 결국에는 다 좀 수그리면서 하기 때문에 그래서 다 할만하다 생각하고.
그러니까 게임 전체적인 흐름은 김레인 팀도 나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때마다 너무 세게 넘어져서 그렇지 나쁘지 않았습니다.
맞아요,
네, 일단 밴 픽 시작했고요. 네, 브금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조이하네.
오이? 그럼 나
너가 여기서 제라스 해도 돼. 그냥.
르블랑 제라스? 둘 중 하나인 듯?
너가 더 자신 있는 거.
나 르블랑 해볼게.
알았어. 너 르블랑 해.
저도 임아니 팀 밴 픽이 좀 더 좋아 보이긴 하네요.
임아니 팀 밴 픽이 그리고 또 선수들의 숙련도랑 이런 거를 다 고려를 했었을 때도 또 나쁘지 않다.
네네.
나쁘지 않죠. 근데 밴 픽 솔직히 우리가 더 쉬워 보이는데? 근데 애쉬를 지상이가 되게 잘했더라고. 르블랑 근데 자기가 하겠다면 믿어줘야죠.
이거 또 왔어요 이거.
아무 때려. 아무 때려. 앞라인 때려.
치유 선수 왔거든요.
2대 역행? 아, W는 안 맞아가지고.
해해해해해해.
짜오를 빨았어요.
강화 W, 강화 개그치잖아.
6이 됐는데요. 짜오가 6이 됐는데. 네네.
제발
네네. 네네. 애쉬가 이지상이 갑자기 3대1을. 이지상이 갑자기 플래시 빠지겠지. 이거 갑자기 장지수가 점멸 WR 점멸 W 아씨 와드를 치고 있네.
나도 가는 중.
선아 이거 공 쓸게. 아무부터 노려봐.
나도 가는 중.
파워의 텔.
아무 먼저 하면 돼. 아무 먼저.
그렇지. 이게 매도 주도권이야. 먼저 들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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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지린다. 그렇지. 싸워 대충 싸워도 이겨. 우리가 존나 잘하니까. 그렇지. 이겨.
한타야! 이게 한타야. 이게 한타야. 나이스 상원형.
아니 이게 자꾸 김레인 팀이 자꾸 용을 먼저 쳐요.
그러니까 지금 원래 조이라는 캐릭터는 오브젝트 때 상대방이 치게 됐을 때 poking. 네.
네네.
뭐 이제 미드계의 제이스처럼 상대방을 먼저 오브젝트를 못 치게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인데 우리가 먼저 침으로써 오브젝트의 자리가 안 좋아지고 우리가 쓸 자리가 없어지다 보니까 급해져서 이니시를 열어본다고 이렇게 쓰는데 그래서 엇박자로 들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조이가 수면을 딱 들어가면은 들어갔어요. 아무무가 갈라다가 세라핀 궁 4인궁을 맞으면서 아무가 들어갔는데 여기서 궁극기를 안 써요.
못 써요.
예.
네,
그러다가 씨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일단 1인궁 박아주시면서 네. 엄마.
이 팀 이러면 냉정하게 추면 바라봐야죠. 그러니까 용때 치다가 망했기 때문에 이번 전령도 또 치다가 망하는 그림이 좀 나오면 안 돼요. 이거 또 쳐요?
잠깐만, 조이 포지셔닝.
아니 이게 조이가 저마에다가 르블랑 bottom이 텔이 있거든요. 이거 또 치면 큰일이거든요.
조이가 막을 힘은 안 돼요. 네.
이거 안 치는 거 되게 좋은 거고 사실 역으로 저는 임아니 팀이 전령을 쳐. 이러면 임아니 팀이 쳐야죠.
이러면
무조건 싸움부터라 했어. 무조건 싸움부터. 싸움부터라 했어.
쉽게. 우리 유지력 좋으니까 개피 되는 사람 그냥 빠져. 우리는 그냥 하나 녹이면 돼.
앞에 나대지 마 세라핀 제발. 나대지 마. 제발 나대지 마. 나대지 말라 했어.
오대가 데리고 갈 거니까 일라는 무시해. 오대가 데리고 가준댔어.
이러면 먹거든? 이러면 나 신난다.
야 빼자 빼자. 야 한 턴 빼, 한 턴 빼. 야 일라오이 궁 썼거든.
일라오이 내가 데려가. 쫓아온다?
아니 싸움 전환이 왜 이래?
아, 나 죽었다.
아니
일라오이 궁 쓰면 빼야 돼.
응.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2대2다.
이거 풀 2명 빠졌거든? 일라랑 2명 빠졌지?
나도 풀 빠졌어.
근데 장지수 선수가 발이 없나봐요. 신발이 아직 안 산 모습이고.
아직도 안 샀네요.
네네.
이거 또 쳐요. 근데 이거 용전에 전령 미드 푸는 모습 좋고요.
일단은 지금 자리가 지금 갚였거든요. 지금 쌓였거든요. 지금 김민희 팀.
이거
아무무가 빨리 사면 궁 쏴야죠. 일단 궁 쐈는데 일단 호응은 못했어요.
이거 치유 선수가 들어가긴 했는데 지금
이게 제일 최악의 구도죠 지금.
결국 다 했어요. 할 거 다 했어요. 일단 치유 선수 죽었고.
왜 하던 대로 안 하지, 진짜?
이거 해봐.
아니 왜 하던 대로 안 해? 왜?
1대1로 가져갑니다.
맞죠? 채팅창에서 나오지만 장지수 선수가 지가 뭐 좀 잘 컸다고 갑자기 매자를 쳐샀어요.
아이고.
말 그대로 진짜 꺼드럭 됐고.
존나 차이 컸는데 이걸 어떻게 지냐고 얘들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지수야.
응.
너 르블랑 그냥 봉인해야겠어. 뭐야?
인정. 인정.
아, 너무 쓸모가 없어 지수야. 왜 안 싸워?
너네 한타 겁나 잘한다고 맞서 싸우면 이긴다 했는데 왜 안 싸우냐고. 용기를 가지라니까? 저 새끼 내가 대가리 터트린다는 생각을 가지고 죽여놓으라고 얘들아. 죽여놔, 알았어?
네.
진짜 별거 아니야. 우리 되게 유리했거든? 정말로? 이길 수 있어. 절대 쫄지 마. 그리고 지수는 르블랑 봉인해. 그냥 너 르블랑 할 줄 안다고도 얘기하지 마.
오케이.
감독님 저희 완전 쉬운 딸깍딸깍으로 가죠.
딸깍딸깍 조합 짜줄게.
맛있게. 예, 맛있게 그냥. 방금 조합은 솔직히 저희가 이게 뭔가 하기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딸깍딸깍으로 갈게.
몸이 없으면 좀 힘든 것 같아요.
맞아.
애들이 다 쫄아서 백무빙만 해서 솔직히 자리 잡고 있는데도 걸면 되는데도 뭔가 자꾸 뒤로 다 빼니까 먹어뒀는데 시야도 다 먹혀서 그 뒤부터는 내가 시야를 먹을 수가 없어. 나 세라핀이라.
네, 밴 픽 시작했습니다.
사일러스, 말자하, 베이가.
일단은 임아니 팀 밴 픽을 되게 잘 짠 게 뭐냐면은 빅리밍의 이제 팔다리를 아예 다 잘라버려가지고 사람 구실을 못하게 해야겠다.
여기서 그냥 마오카이 먹고 우리 돌릴래? top 서포트?
좋아 좋아.
그래.
왜냐면 디임이가 딱히 지금 이제 찍어 누를 수 있는 챔피언이 없어.
이러면은 지금 디임 선수의 사이온은 일단은 저격ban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김레인 팀 입장에서는.
맞아.
야 잠깐만, 세주ban 했다. 이러면 하나 풀렸다.
세주ban인데?
사이온 먹어야 돼. 이러면 사이온.
그래?
사이온 먹어.
오케이.
근데 아마 이런 빅민 선수가 갈리오 이런 쪽으로 할 거예요.
갈리오 나온다 생각해. 정글이 웬만하면 근데 바이가 밴당할 거거든?
그러면 워익할 생각도 한번 해볼게요.
우리 비에고 하나 밴하자. 비에고. 비에고 하나 밴하고 마오카이나 말파 정도거든? 합추면?
말파를 밴하자. 말파.
아, 말파 딸깍이니까 말파 밴하자.
그러면 아마 세트 할 듯?
세트면 괜찮아.
알겠어.
그리고 비에고도 냉정하게 그냥 상관없긴 한데 그냥 말파 마오 두 개 밴하는 거 별론가? 그냥
난 근데 비에고
우리가 옷 갈아입을 사이즈가 잘 안 나와. 브라움이 그냥 방패도 비에고 때려도
그런 거 같기도 하고.
그런 거 같아.
그래, 말파 마오 밴하자 그럼.
물몸이잖아.
말파 마오 밴하자.
말파 마오 밴.
비에고 이런 거 잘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말파이트.
저는 솔직히 좀 굳이긴 했어요. 왜냐면은 그 정글 쪽을 그래도 자르는 게 좀 더 캐리력에 있어서.
그리고 저는 말파이트가 좀 안 좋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오른쪽 조합에서 말파이트가 들어가게 됐을 때 아리 매혹이나 브라움 평타에 금방 놓을 수도 있고 오른쪽에 AP 개수가 너무 많아요.
맞아요.
저 티어 카이사들은 AD 템트리보다는 좀 존야 템트리를 좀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그게 또 난이도가 또 쉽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말파이트는 아쉽다.
AP죠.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정글 지금 할 수 있는 거 워윅 하나야? AD 정글.
아무모 워익 신짜오 바이오
워윅 녹턴밖에 없는 것 같은데? 워윅?
녹턴을 1라운드 썼잖아.
녹턴 뺐잖아.
그냥 워윅 하자 얘들아. 워윅이 맞아.
야 워윅이랑 자야 박아 그냥.
자야 나왔어요. 이거 베가 선수의. 베가 선수가 이게 자야를 또 할 줄 알더라고요.
아, 자야.
나쁘지 않아요. 자야가 되게 좋아요. 치우 선수가 뭘 할까요? 이러면은 치우 선수가 이러면 막 워윅 이런 것도 하거든요.
<laughs> 아니 진짜요? 봐봐. 워윅 나오고 예, 이런 워윅 나오고 치즈 선수가 워윅을 좋아해요.
뭐야?
예, 그래가지고 워윅 나왔고 이러면은 근데 이제 추매 선수가 탑 탐켄치!
<laughs>
이거는 근데 워윅 궁을 물리면 탐켄치로 살려주겠다고 그래서 오pick을 간 것 같아요.
야, 이러면 근데 그니까 탐켄치 자르반 갈리오가 앞에서 나대도 브라움 스택 묻히면은 그냥 죽여놓을 수 있거든? 절대 쫄지 마. 그런 애들한테 스킬 쓰는 거 아까워하지 마. 알았지? 앞라인부터 쳐도 돼?
네.
네.
앞에 들이드는 애 먼저 그냥 잡아 족치는 거야 우리. 포커싱 잘해서.
네.
워윅은 같이 싸우고 각 보다가 원딜 왁왁왁 할 수 있으면 좋아.
네.
갈게 얘들아. 화이팅 화이팅! 후회 없이 후회 없이 해.
이길 수 있어.
자신감 있게 하자. 이겨.
치즈 선수가 워윅 정글이 most예요. 그래서 워윅을 좋아합니다.
아, 밴 픽은 누가 이겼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냉정히 좀 밴 픽이 3세트로 가다 보니까 좀 똥물리는 느낌이 좀 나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전 좀 자야의 value가 좀 많이 좋아 보여가지고.
똥물리는 느낌 났는데. 아, 자야를 잡을 캐릭터가 없다.
네, 그래가지고 임아니 팀이 좀 좋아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사이온이 이제 마저템만 가면 오른쪽이 좀 잡을 수 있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근데 또 저는 또 역으로 생각했을 때 왼쪽 팀이 과연 카이사를 잡을 수 있을까?
아, 그쵸.
그래서 지금 제가 보기에는 서로 할 말이 있는 조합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 오히려 난이도가 조금 더 오른쪽이 쉬워 보이긴 하거든요.
네네.
이거 지금 싸웁니다.
아, 이거 갈리오 궁 있으니까.
최단기가 이게 찍었는데 브라움이 왜?
찍었어요, 이거. 이거 갈리오 궁 있어요. 근데 워윅이 플래시 들어와서 이거
워윅이 이게 뭐하는 시츄에이션이죠?
아, 이거 워윅 이거 죽어버렸고.
네, 자야 플래시가 빠졌고.
이러면 장지수가
매우 맞췄는데. 장지수가 매우 맞췄는데. 네, 플래시를 다 맞고 쓰는 모습이고. 네네.
네네. 이거 추매니
이게 먹방 추매님 스킬 샷이 왜 들어가지고 이거 먹방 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먹방 가능할 것 같은데요? 먹방이 한 대만
치면 궁이 없네 탐켄치 지금.
이거 다음 Q각 나오면 정말 플래시. 아, 미니언이 와가지고
저런 거 해. 나 있잖아.
자르반 노플이야.
먼저 내려갈 수 있어.
야, 그 미드도 붙어.
이거 들어왔어 이거?
오히려 들어가서 매혹을 피했거든요 지금. 근데 5레벨 자르반.
이거
플래시 없는데 워익이 no flash라는 걸 알면은 아리 쪽을 잠깐만요, 이거 쪼이거든요.
장지수도 이거 이거.
쪼이거든요. EQ 맞았거든요 지금. EQ 맞았고 아 죽었죠. bottom 너무 잘 올라왔어 이거 지금. 네.
이게 지금 뭐냐면은 김레인 팀은 갈리오를 bottom에다 배치하고 보티오를 유충단의 미드에다가 놔둔 거라 되게 좋은 운영 보여주고 있죠.
아니 이게 지금 감독 코치분들이 얘기가 나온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지금 오더가 나온지.
다음 라인 밀고 그러면 용하자. 갈리오 mana도 없거든? 뭐?
먼저 밀고
더 하면 하고 싶으면 해.
하고 싶으면 해. 해. 내가
밀고 하자. 밀고 용 할 거야 우리. 뭐, 밀고 용 하자.
아니 미드 보고 싶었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야.
보고 싶긴 해.
그러니까 하고 싶으면 말하고 하라고. 내가 가지니까.
야, 와달라고.
진짜 답답하네.
야, 나도 갈게, 나도 갈게.
같이 싸워, 같이. 제발 같이.
자야 지켜. 앞라인 지켜.
이러면 죽거든요.
넘어갔고요. 잡았는데 갈리오가 일단 왔어요. 갈리오가 커버했고요.
매우 버렸고요. 이거 지금 팀 선수도 왔는데.
아니 이거 장지수 팀 떨어질 수도 있겠는데. 지금 디임 선수, 디임 선수 궁큐.
이거 이거
이제 빨렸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이거 빨렸는데 이거 못 잡는데 이거 딜 빨리는데.
까지.
아직은 딜 부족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물쭈물하지 말고 하고 싶으면 하고 싶으면 해. 그래, 제발.
아, 치유야 들어봐봐.
알았어?
치유야 제발.
너가 해주면 우리가 더 편해. 내가 더 편해. 나랑 자야가. 그러니까 너가 해.
여기.
이거 이렇게 하지 말고 이거 할게 하고 해. 내가 안 되면 안 된다 말해줄게. 너 각 보이면 말하고 그냥 해줘 시원하게.
그냥 해.
오케이.
열어 그냥.
우리 와줘. 우리 붙어줘. 싸운다.
가고 있어.
나 멀어, 나 멀어. 이제 가는 중, 이제 가는 중.
일단 궁 다 빠지긴 했거든 얘네.
앞라인부터 레오나.
제발 같이 싸워줘, 같이 싸워줘.
야, 카이사 빠졌어, 카이사 빠졌어.
앞에부터 같이 싸워줘, 제발. 앞에부터 같이 싸워줘. 아, 지수도 그냥 같이 싸워주지 그냥.
자야 빼면서. 야 자야 자야 지켜줘.
나 빼고 있어.
갈리오. 잘한다 백야. 너무 잘한다. 미쳤다. 너무 잘한다. 너무 야 카이사 필이거든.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앞부터 같이 싸워줘, 제발. 얘들아, 앞에부터 같이.
아니야, 뭐 이거 오면 될 수도?
그러니까 이거 바로 용치자. 우리 바로 용치자.
아, 바로 용치자 그러면.
디미가 걸어줘, 제발. 디미가 걸어줘.
얘네 무조건
디미가 걸어줘. 디미가 걸어줘. 디미가 제발 걸어줘. 디미가 걸어줘.
못 넣게 해줘.
디미가 걸어줘. 디미가 걸어줘. 디미가 걸어줘.
먹는 쪽으로. 먹는 쪽으로. 먹어, 먹어, 먹어.
디미가 걸어주라고. 디미마 제발.
앞라인부터 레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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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나.
레오나.
갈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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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리오. 탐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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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켄치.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탐켄치 기절이야, 기절이야, 기절이야.
나이스.
이거 dive. Mid, mid 라인 오면, 미드 라인 오면. 미드 라인 오면.
이거 이거 할 줄 알면서 그래.
미드 너희 밀어봐.
제발
그냥 거슬리 너가 1대1만 해줘. 앞라인부터 녹이면 돼. 나머지는 자야 지키는 앞라인.
제발 얘들아.
이거 밀어봐. 나 먼저 붙었거든. 먹고서 나 top텔 갈 거야. 이거 선push하자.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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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미.
같이 잡아.
좋아, 디마. 완벽해.
여기까지 시야 먹는 거 되게 좋죠. 블루까지 먹는 거 이거는.
그러니까 탱커가 먼저 와서 시야를 잡아주고.
네. 이게 아까 그 오른으로 요리가한테 묶여 있었을 때 피드백이 좀 개선된 것 같아요. 이게 이 부분이.
네.
피드백 바로 들어가는 거 봐라, 요년. 야, 용치고 싸움 봐. 용치고 싸움 봐. 용치고 싸움 봐. 너 붙어, 붙어. 진짜 있어, 진짜 있어. 괜찮아, 괜찮아. 용 먹어, 용 먹어.
용부터 먹고 미드로. 얘네 미드 선 넘으면 미드 볼 거거든? 와볼래?
괜찮아, 괜찮아.
미드 이거 한번 보자.
오케이.
미드 이거 자르반이라도 보자, 얘들아.
아, 이거 탄다.
박는다 이거? 박았거든?
자르반 보자.
도망가는 거야 그냥. 도망가나 봐.
EQ 실패했다. EQ 실패했어. EQ 실패했다.
이게 갑자기 운전을 하시다가 갑자기 졸음 운전해가지고 한번 박으셨어요. 여기까지 좋은데 EQ를 알고 급해가지고 예, Q를 이제 던져는 모습이었고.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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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나 가고 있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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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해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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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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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쳐 족쳐 괜찮아 괜찮아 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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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족쳐 족쳐.
그다음 쭉 가도 돼. 레오나. 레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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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나.
이거야!
이거 다이브 하자. 미드 밀어봐. 미드 밀어.
자르반 살리려다가 3명이 잘립니다.
아이고.
네.
아니지, 아니 다이브 아니야, 다이브 아니야. 아가탄 가야지, 아가탄. 아가탄, 아가탄 가야지 얘들아. 아가탄, 아가탄, 아가탄. 그렇지.
아타칸 가자. 아타칸 가자.
당장 지금 당장 가, 당장.
이거 하고 끝. 우리는.
야, 나 디테일 가능한데.
해볼래? 어디? 가자. 와볼래 얘들아? 이거 우리 사이온 디테일 탔거든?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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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봐 해도 돼. 안 졸고
궁 써, 궁 써, 궁 써.
뛰고 있어.
그렇지. 앞에부터 천천히. 그렇지. 앞에부터 천천히. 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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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 죽지. 그거야 그거야.
라인 밀어.
라인 밀고 타워 깨는 느낌.
라인 밀고 타워.
bottom까지 깨고 빼자. 깨 빼.
확인.
그치, 깨빼 좋다, 깨빼 좋다. 한마음 한뜻 이거야 얘들아. 아, 나 깨달았어. 밴 픽 씨발 깨달았다. 나 디테일 지렸다 진짜. 애들이 지금 자신감도 붙고 엄청 유리한데.
아니야, 집 갈 사람 집 가고.
집을 왜 가래? 20초 남았는데.
아니 밀어. top 한 라인만 밀어줘.
용해, 용 바로 해. 용.
우리 용 바로 칠래?
그렇지, 대박! 바로 쳐야지. 바로 쳐.
용 쳐, 바로 쳐.
우리는 싸움.
얘네 위쪽인 것 같아. 지수야 조심해봐.
카이사 여기 있다.
빼자. 안 밀어도 돼.
가봤자 진짜 오다 지수야. 이번에는 우리 위쪽 시야 먹으면서 바론 지키거나 바로 먹을 거거든? 우리가 레드 쪽 들어가 보자.
그렇지! 아가야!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레드 쪽 들어가야지. 그거야 킹원이야. 룰만 지켜. 룰만 지켜.
밑에 먹고 오지.
레드 쪽 시야 장악하면 되는데.
그 사이온은
면상 보여주면 된다 했잖아. 면상을 보여줘. 면상을 보여주면 타워가 공짜예요. 그렇지 그렇지 얘들아. 그거야. 면상 보여줘.
야 미드 조심. 우리 미드 붙어줘.
여기 우리 요쪽 시야 장악하면서 바론 그거 하든가 페이크.
응. 그렇지 디마 언니가 알려준 거잖아. 그렇지.
아, 근데 떠 이제
우리 디마
집 갔다 올 사람. 이거 우리 여기서 계속 들어오는 거 노리자.
맞지?
갈리오 bottom에 보일 때 노리면 좋아.
그래,
내가 텔로 갈게 나는.
맞는 말만 해. 너희들 지금 100% 다 맞아.
이거 하자, 이거 하자.
나도 자야 뒤에 있어.
해도 돼 해도 돼. 해봐 해봐 해봐.
아 뛰고 있거든?
응.
갈게. 자신감 갖고 해. 자야 자신감 갖고 해.
아 씨발 지수야.
나이스. 이러면
카이사 노플?
아,
앞라인 자야 지켜 얘들아. 자야 지켜 자야 물렸어.
그렇지.
앞라인부터.
그렇지.
앞라인부터.
와
여기 뭐 하나 빠졌거든. 밀자.
아, 미드 밀자.
미드 밀자.
내가 자르반 못 가게 계속 해볼게.
응, 계속 해줘. 미드 밀어. 오케이.
나 죽진 않아. 트리스에서 절대 안 죽어서.
가는 중. 일로 와봐. 그대로 bottom 가자 얘들아. bottom 와봐.
아이 바로 먹어야지.
탑 먹어.
이거 가자.
그냥 바로 먹을까, 그럼?
바로 먹어야. 그래 디마 바로 먹어야지.
나 집탈할게 이러면.
없긴 한데.
전리품을 챙겨.
근데 신기한 게 워익을 잡고 게임을 이길 수가 있네요.
그러게. 그래도 일단 자신감 있는 챔피언이니까.
네네.
난 미드로 뺄게 이러면.
응?
용 주고 하나 더 하든가.
그러자.
얘네 용한다. 얘네 용한다.
그래.
줘도 돼.
그래.
그러면 아리만 조심해.
욕 먹으면 우리 얘들아,
하는 중.
나 이러면 근데 궁 없.
얘들아! 넥서스를 부셔!
갑자기
완벽해 완벽해.
이거 타워.
니들 욕 먹으면 우리
레오나
빼봐. 빼봐.
괜찮아 괜찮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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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그렇지!
야 갈리오 갈리오 갈리오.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끝내 끝내! 이거야! 끝내!
자르반 들어오는 거 자르반 싸워도 돼.
자르반 물어!
나 박았어.
자르반부터. 이제 타워 넥서스.
이거야 얘들아! 얘들아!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야 백야야 너무 잘했고 치유 앞라인부터 치면 이길 수 있었는데 초반에 막 억지로 들어가려 해서 죽은 건데 나중에 깨닫고 잘했어. 치유야 너 워윅 잘한다. 너 워윅 잘했어 잘했어.
깨달았습니다.
너 그대로만 해. 그렇게만 해. 너무 잘했어. 진짜 완벽했어. 얘들아 이번 판 진짜 완벽했어. 모든 콜들이 정말 완벽했어. 얘들아 너무 잘했어. 완벽했어.
감독님.
지수도 너무 잘했다. 고생했다. 그 카이사 꼴밖에 하는 거랑 디임이가 야 디임아 너 그냥 하는 말 100점이야.
어?
네가 하는 말이.
감사합니다.
너가 하는 말이 100점이고 너 사이온 절대 못 막아. 어떻게 막을 건데?
나 선생님이 임아니인데 어떻게 져?
미쳤다. 언야야 너 그리고 포커싱 콜 너무 좋았고 백야 그냥 무호흡 딜량 미쳤다.
네.
너 나 구마유신 줄 알았어.
얘들아 진짜 고생 너무 많이 했어.
아니야 너무 잘했다.
아이언인데 내가 두 번째 판에 너무 혼내서 미안해.
결승에서 이기자, 결승에서.
내가 너무 혼냈나 봐. 약간 좀 쫄았지.
아니 언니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집중 차렸어.
아니.
집중한 거야.
그랬어?
저 정신 차렸어요.
어.
너무 잘했어.
혼내주세요.
너무 잘했어. 아 진짜 거짓말 치고 가습기보다 잘했어 이번 판.
인정.
진짜로.
가습기 존나 별거 없던데?
그래, 별거 없다니까. 들어왔는데 그냥 바로 대응하니까 별거 없지.
씩씩하다.
인정.
진짜.
개망했잖아.
인정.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
인정.
감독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뭔데?
상어녀의 앞라인 콜 너무 집중되고 좋았습니다.
근데 내가 분명, 얘들아,
인정.
맞아.
내가 밴 픽하면은 항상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 무조건 말해주거든? 내 말만 들으면 너네 한타 그냥 아름답게 존나 잘하니까 내 말만 들어.
맞아.
어제 임아니 당신이 우리에게 기출문제를 다 줬어.
그치.
인정. 한 명 먹었을 땐 탑밀라고.
디임이 하는 말 맞아, 디임아, 너가 하는 말이 정답이야. 이거 진짜 운영, 레전드 운영이야.
치야 이번 판은 안 졸고 잘해줘서 너무 좋았어.
이런 자신탈 안 타나요?
맞아.
자신탈 탔어요. 근데 뒤에 타겟 더블 대박.
봐봐, 너가 죽어도 우리가 편하게 이기잖아.
아, 네, 딜이 없어요 이거.
맞아, 너가 다 해줬어, 메이킹을.
진짜 그렇게 말해줘서 너무 고맙고 너네들이 이겨준 거야, 얘들아.
윈스터가 위험합니다. 저거 해야 돼요. 저거 해야 되는데 선단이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가 잘해서 이긴 거야, 우리
최대한. 네.
아, 이렇게
팀이.
우리 팀 잘한다.
되면은 이게 빅맨 선수랑 가스 선수가 이거 막을 수 있을.
얘들아.
야, 그리고 레드 쪽 시야 장악하고 top 1차 밀자 이런 그 도대체 누가 하는 거야?
진짜 나도 사랑해. 응.
너무 정답이잖아, 얘들아.
우리 모두가 다 같이 했어.
너무 정답이야.
언니가 알려준 대로.
그냥 미쳤어, 너희들.
지렸다.
또라이야. 존나 잘해, 너네들 진짜. 미쳤어.
게임이 굴러가.
잘했다.
개 잘해, 그냥.
와, 이겼네.
네.
중국 코치님 브라움 추천한 거랑 마오카이, 저 마오카이랑 말파 밴하자고 하는 거 너무 좋았습니다.
인정. 맞아. 인정.
쟤 있으면 좀 불편하잖아, 딜할 때.
인정.
인정. 그렇긴 해.
쉬운 거를 이제 쉬워줘야죠, 쉬운 거.
브라움 픽은 날카로웠다. 너무 잘했어, 3세트.
완벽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잘했어.
실수 조금 했다고 절대 주눅 들지 마, 얘들아.
그래.
아니요, 감독님.
맞아.
저 지금 만족하지 않아요. 저 우승하게 만들어주세요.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알았어, 디임아. 너 내가 제우스로 만들어줄게.
진짜 우승하고 싶습니다.
후. 밴 픽 회의 잘해서 옥광이거든요? 르블랑은 절대 안 시킬 수 있도록. 성태 오빠가 나 쓰레기라고? <laughs> 참. 개처발리고 운영적으로 개처발리는 거 내가 보여줄게. 쓰레기 감독이 누군지.
명장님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바이.
Yeah, the girls impolite in the club every night. That's how it goes when you Hollywood perfect. Hollywood perfect.